입니다. 세로가 가로보다 3cm 더 길대요. 그럼 누가 더 긴 거죠? 세로가 긴 겁니다. 몇 cm? 3cm. 누구보다? 가로보다. 그럼 그림을 이런 식으로 그릴 수가 있겠네요. 세로가 약간 더 길게 그려봤어요. 둘레가 78 이상이었으면 좋겠거든? 그러려면은 가로의 길이를 얼마나 하면 됩니까? 라고 했으니까 우리 가로의 길이를 xcm라고 적겠습니다. 가로가 x면요. 세로는 3cm 더 길잖아요. 그러니까 x 더하기 3이 되겠어요. 둘레가 78 이상이에요 라고 부등호를 이용해서 식을 세울 건데 둘레라고 하는 거는 가로 2개, 세로 2개잖아요. 둘레는 이거니까 가로가 2개 있고 세로가 2개 있습니다. 가로가 2개 있고 세로가 2개 있죠. 이 두 개를 더해서 78 이상이면 좋겠대요. 2x 더하기 6은 커나 같다 78. 4x는 커나 같다 72. 그러면 세로인 x, 가로인 x는 18 이상이면 되겠네요. 정답은 2번이 되겠습니다.